보면 이제 최소값인데 이제 길이 삼각형을 머릿속에 그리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얘가 음 얘가 B일 거고 얘가 A, 얘가 대문자로 써야겠죠? 얘가 대, 얘가 B일 거고 A일 거고 C일 거야. 그래서 이제 대변인 거잖아. 지금 나한테 주고 있는 게 대변들이지. 그래서 어, 루트 육이다. 아, 변 B는 변 A는 루트 육, 변 B는 이고 변 C는 루트 삼 플러스 일이다. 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근데 이때 이제 최소의 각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어, 그러면 이제 최소의 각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구할 건데, 딱 봐도 길이랑 이게 이 길이의 비가 결국에 사인 법칙, 뭐 조금 생각해 보면, 어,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뭐랑 같다는 얘기 했었지? A 대 B 대 C 대 변의 길이 B와 같다고 했었잖아. 근데 사인은 우리의 얘기하는 이 사인들은 이제 구십, 어, 정확 뭐보다 작거든. 맞지? 사인 값이 작을 건데 여기 생각해 봤을 때 여기 제일 긴 게 뭐야? 얘지.
응.
그러면 얘가 제일 큰 각일 거야, 얘가. 그럼 그렇지.
B가 제일 작은 것 같고,
B가 제일 작은 각이 되는 거지, 그러면.
B를 못 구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대변 대각으로 줬어. 변은 줬지만 각은 안 줬잖아. 각이 몇 도다라는 식으로 안 줬잖아. 맞지? 각비를 구하라고 했지 각비가 뭐 삼십 도다 이십 도다 얘기를 안 했잖아. 그러면 이제 사인 법칙 쓸 수가 없는 거지. 왜? 대각을 안 줬으니까. 그럼 이제 코사인 법칙인데 코사인 공식에서 이제 다시 한번 연습해보면 b의 제곱이라는 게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이야. 완전 제곱식 느낌으로 가고, 아 피타고라스 느낌으로 가고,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이에이씨 완전 제곱식으로 가지. 그 여기에다가는 뭐를 붙인다? 어, 코사인 b를 붙인다 라고 얘기했었거든. 그럼 얘 넘어가면 자, b의 제곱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고 그것을 넘어가고 나서 남는 게 마이너스 이에이씨 곱하기 코사인 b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이에이씨를 곱해주면 아 코사인 b라는 것은 뭐랑 같아? 이에이씨 분의, 즉 얘 마이너스를 묶어낸 거거든. 그럼 얘도 마이너스 묶어내니까 a의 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과 같더라. 물론 얘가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을 외우는 게 좋아. 변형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용하는 게 좋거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들을 이렇게 쭉 다 하는 게 싫으니까 여기서 정리한 게 가장 긴, 긴 변, 가장 짧은 변, 아, 가장 길면 최대, 가장 짧은 건 최소가.
이 얘기를 지금 줄여서 얘기한 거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대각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뭐 하게 됐어 방금? 코사인 법칙 쓰게 됐지. 정확하게 코사인 변형을 쓰게 되는 거지. 맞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선 이제 계산을 냅다 하면 되는 거지. 그럼 냅다 계산하면 어, 육 플러스 어, 육 플러스 어, 얘 같은 얘 제곱할 거야. 삼 루트 루트 삼 플러스 일에 대한 제곱이라는 것은 어, 사 플러스 이 루트 삼이 되는 거거든. 좀 길지. 빼기 어, b의 값은 이의 제곱이니까 사. 자, 밑은 어떻게 될 거다? 이 곱하기 a가 루트 육, c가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웬만하면 안 푸는 게 좋아, 얘도. 얘를 안 풀어주는 게 좀 좋거든. 왜냐하면 위가 좀 정리돼서 나오게 되는 경우는 한 번씩 있거든. 그래서 보면 어 얘는 정리해서 없어지고 육 남지. 육이고 이가 남잖아. 맞지? 이거 이로 묶어주게 되면 이 가로 열고 삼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 다음 분해 어 얘가 루, 루, 이 곱하기 이 루트 육 가로 열고 루트 삼 플러스 일이거든. 쓰다 보면 얘가 얘를 분배해줘야겠다 생각보다는 얘가 루트 삼, 어, 이 분자가 루트 삼으로 묶었을 때도 얼마일까를 생각해 보면 좋아. 그러니까 이 루트 삼이다 라고 해서 루트 삼으로 묶어냈다라면 루트 삼 플러스 일이라고 나오게 돼. 얘가 루트 삼으로 묶어낸 거지 지금. 그러니까 얘가 그러면 얘가 이 루트 육이 있고 밑에 루트 삼 플러스 일이 있잖아. 그럼 바로 여기 약분, 이 약분, 루트 삼 약분, 루트 이 남네. 그럼 얘가 루트 이분의 일일 거고 그럼 유리화시키게 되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되잖아. 아, 그러니까 결국 하고 싶은 말이 코사인 B라는 녀석이 이분의 루트 이다는 거지. 자, 코사인의 값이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는 경우 두 가지지. 맞지? 사분의 어, 파이 사십오 도일 때랑 또 언제 있지? 사분의 사분의 칠 파이 삼백십오 도일 때. 얼, 싸, 탕, 코 사십오 도야. 또 이거 삼백육십, 사십오 도 빼야 하니까 사분의 칠 파이잖아. 근데 이거는 삼백십오 도라고 했으니까 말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러니까 정답은 사분의 파이밖에 없을 거고 뭐 정답 뭐 육십 분법으로 얘기하면 사십오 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겠지. 자, 됐지. 그래서 얘가 사십오 도에서 끝나게 됐는데 이 문제는 뭐 그래서 얘가 사십오 도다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얘가 사십오 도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게 좀 막상 구해보고 나면 이제 내가 그 뭐지? 어, C도 구할 수가 있거든. C도.
어, C도 구할 수가 있긴 한데 얘가 보면은 B가 있어. 얘가 지금 어, B까지는 아니더라도 루트 이 대 이 대 루트 삼 플러스 일이라는 건 B가 있는데 예전에 얘기를 해줬었나? 얘가 B가 있었다고? 안 보여줬나? 일단 그럼 얘 요, 요까지만 딱 해놓자. 알겠지? 나중에 또 보면 이런 B가 있거든. 루트 육이 아니고 루트 이일 때가 B가 있어. 루트 이 대 이 대 루트 삼 플러스 일 뭐 이거 계산한 게 있는데 나중에 보여줄게. 알겠지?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이백육십 번 뭐 이거 한번 보면은.